그 속에 여성 캐릭터들이 그동안 많은 사랑을 받아왔었거든요. 그래서 손예진 씨가 연기한 미리도 너무나 궁금해들 하고 계시는데 어떤 인물인지 어떤 부분 신경 쓰셨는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그 미리는 이제 가족의 엄마죠. 그 만수의 아내이고 또 아이들의 엄마이고. 그래서 사실 제가 이제 아이를 낳고 첫 하는 작품이어서 그것이 도움이 됐다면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예.
그게 아이를 낳기 전에도 저는 아주 많은 아이 엄마 역할도 해보고 이혼녀 역할도 해보고 모든 것들을 해봤는데, 아, 그게 다르구나. 실제로 경험한 것은 어떤 것과도 비교될 수 없구나라는 생각을 느낄 정도로 아이랑 있는 나의 모습이 물론 조금 큰 아이들이긴 했지만 되게 자연스러웠어요, 저는. 그리고 엄마의 그 모성이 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가족을 책임지고 싶어하고 이렇게 뭔가 따뜻한 엄마 역할을 해주고 싶은 그런 긍정적인 엄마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몰입하기가 쉬웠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저절로
왜 저 얘기하고 있는데 다른 얘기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니 그 부분에 있어서 맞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뭐라고 하셨어요?
지금.
아니, 제가 촬영장에서 본 모습은 좀 다른 모습이었거든요.
네. 어떤 모습이었나요? <laughs>
그래서 저희 아이들이 시원이, 리원이 이렇게 둘이 있어요.
네.
근데 그 리원이로 <laughs> 나오는 그 꼬마 여자아이가 저희가 차 안에서 촬영을 하거나 뭐 집에서 촬영을 하거나 계속 저희 둘에게 무슨 질문을 하는데 저는 계속 그 질문에 대답을 해주다가 슛 들어가는 상황에서 이게 어떤 감정이었지?
네. 궁금한 게 많은 나이죠. 예.
그리고 약간 정신을 못 차리는 상황이 되는데 한 번도 대답을 안 해요. 그래서 그것이 몇 번 반복되다가 아, 예진 씨, 애 물어보면 답을 좀 해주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는데.
아니 그게
아니, 그거는 선배님이 맡아서 하세요. 나는 감정 몰입을 해야 되나 그거는 대답을 못하고 그런 모습을 보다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아, 그리고 마음은 그러셨구나 그냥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게
마음은 그때 되게 아이를 아끼고 있었구나.
아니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그 우리 아이 딸로 낳은 아이가 너무 호기심도 많고 이제 계속 저희한테 뭘 물어봐요. 근데 그게 이제 리허설 할 때도 그렇고 슛 들어가기 직전까지 이제 <laughs> 뭘 물어봐요.
그럴 수 있죠. 예. 질문을
근데 이제 저는 그때 대사도 좀 있었고 좀 감정적으로 약간 이렇게 대사 이런 것들이 이제 감독님이 디테일한 어떤 그 디렉팅을 저는 해야 되기 때문에
주실 때. 예.
저도 있었어요.
선배님은 별로 대사가 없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계속 물어보는데 나는 아, 이거를 지금 머릿속에 대사를 했는데 계속 옆에서
아니 근데 저는 지금 이야기를 들으면서 진짜 찐 부부의 모습을 보는 것 같은 게, 보통 아이가 질문을 많이 하면 저도 보통 누군가가 한 명이 대답해주게 놔두고 계속 머릿속으로 다른 생각을 하거든요.
누군가는 대답을 해줘야 되잖아요. 저는 이제 운전대를 잡고 있었고 선배님 아이 바로 옆에 있는 그래서
예. 또 아버님께서 대답 담당이셨군요. 네. 두 분에게 4주간의 시간을 제가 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네.
엄청난.
지금 우리 또 이병헌 씨와 손예진 씨가 놀랍게도 이런 호흡을 보여주시는데 이번 작품을 통해서 첫 호흡이라면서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정말 신기하게도 한 번도 못 뵀었어요.
이야, 어떠셨어요?
네.
처음 호흡.
아쉬울 정도로, 그러니까 저희가 나오는 분량에서 호흡하는 게 너무 잘 맞아서 아쉬울 정도로 이제 빨리 끝난 느낌이었어요. 저만 그랬나요?
저도 사실 예진 씨의 작품을만 계속 보다가 처음 와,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처음 같이 호흡을 맞추게 됐지? 생각을 하면서 이제 촬영을 했는데, 와, 정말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그 어떤 감정, 제가 상상했던 아마도 미리가 이렇게 연기를 할 거야 라는 곳에서 정말 한참 벗어나서 너무나 디테일한 연기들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서 또 리원이한테 대답을 안 해주셨구나. 정말 몰입을 잘해줬구나 이런 생각을.
이거 한 달 갑니다. 제가 봤을 때 한 달 동안 얘기하실 거예요. <laughs> 자, 리원이와의 또 다른 둘만의 시간을 꼭 가지시길 바라면서 늘 같은 마음으로 만들어 오셨는데 깐느가 먼저 인정을 한 거고, 또 우리 박희순 씨가 생각할 때 이번에 너무나 대중적인 작품으로 오셔서 아마 많은 사랑을 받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좀, 예, 감독님이 이제 저한테 하신 말씀 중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네, 첨언을 해주실죠.
몇 달 동안 저는 사실은 후반 작업할 때 그 편집실이든 뭐 화면 조정을 하든 뭐 할 때 이렇게 찾아가지 않는 편이에요. 근데 감독님이 자주 놀러 오라고 말씀을 하셔서 아마도 제 작품 중에 제일 많이 후반 작업할 때 놀러 갔던 감독님 편집하시는 모습을 보고 뭐 이렇게 했었던 작품인데, 나중에 이제 모든 편집이 다 끝나고 색 조정을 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마지막 작업을 이제 할 때는 좀 큰 화면으로 그 조금 소극장 같은 데서 하세요. 근데 그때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정말 재밌는 게 이렇게 큰 극장에, 그러니까 이렇게 큰 화면으로 보니까, 그리고 사운드로 들으니까 편집할 때 못 봤던 표정들을, 배우들의 표정들을 보면서 오, 되게 디테일하고 오, 저런 재밌는 표정이었어 라고 생각하면서 되게 많이 놀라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디테일한 그런 표정까지도 다 또 살려서 이렇게 해주셨던 것도 되게 감사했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 배우들이 얼마나 혼신을 다해서 연기하는지 잘 모르실 때도 있구나, 이런 섭섭함도 약간 있었어요.
이번에 촬영하면서 많은 생각을 하시게 됐네요, 우리 이병헌 씨는. <laughs> 네네. 네, 이번에 스크린으로 봐야 정말 더 잘 보이는 그런 아주 섬세한 표정들과 연출력이 있겠죠. 자, 우리, 좋아요. 박희순 씨가 먼저 지금 하트 들어갔고요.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요. 네.